일단 살을 빼려면 그 원인부터 알아야 되겠죠. 일단 복부 지방의 원인, 복부 지방이 생기는 원인과 살찌는 체질의 원인. 보통 사람들 보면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체질이, 살이 안 찌는 사람이 있는 반면 조금만 먹어도 살을 찌는 체질이 있거든요. 일단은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체질로 바뀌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두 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1번 복부 지방의 원인. 자, 복부 지방은 왜 생길까? 복부 지방은 바로 내장지방이죠. 배에 있는 지방, 내장지방. 내장지방은 우리가 당분을 섭취하게 되면, 당분이라 하면 이제 빵이나 밥, 국수 같은 탄수화물 성분, 당분을 섭취하게 되면 혈당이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는 혈당 조절을 위해서 이제 간에 저장이 돼요. 간에 저장이 되는데 이 중성지방 형태로 저장이 되는데, 당분을 적정치만 먹으면 괜찮은데 간이 저장할 수 있는 허용치를 초과해버리면 내장지방 형태로 저장이 돼요. 내장지방. 즉 당분을 과식하게 되면 내장지방 형태로 저장이 된다는 거죠. 보통 우리가 생각하기에 단백질이나 지방을 많이 섭취하면 배가 나온다, 복부 지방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거든요. 근데 사실상 지방이 복부 지방이 되는 게 아니라 당분, 즉 탄수화물이 내장지방, 즉 복부지방, 배가 나온데 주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뱃살을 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바로 탄수화물, 즉 당분을 섭취를 줄여야 돼요. 당분을 과식하는 습관을 줄이면 내장지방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다. 자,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러면 내장지방이 지금 생기게 되면 어떤 안 좋은 점이 있냐면, 내장지방에서 유리지방산이라는 게 분비가 돼요.
유리지방산. 유리지방산도 분비되고 사실상 내장지방이 생기게 되면 염증도 수치도 올라가고 다른 것도 안 좋죠. 일단 유리지방산이 분비가 되면 인슐린 저항성을 만들게 됩니다. 인슐린 저항성. 인슐린 저항성이 만들게 돼요. 이 인슐린 저항성이 살찌는 체질의 원인이 되거든요. 왜냐? 일단 인슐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면, 인슐린이란 이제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를 하면 당이 오르죠. 그 혈당 조절을 위해서 높아진 혈당을 낮춰야 되니까 그 혈당 조절을 위해서 당을 세포 내에 저장 또는 지방 합성을 촉진 또는 지방 분해 억제 이런 역할을 하게 돼요. 인슐린이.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게 인슐린이고, 그러면 인슐린 저항성이 뭐냐? 인슐린 저항성이 뭐냐? 인슐린 저항성이란 바로 인슐린 기능이 저하됐다는 뜻이에요. 인슐린 기능이 저하됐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가령 간에서 혈당을 조절하는데 인슐린이 100만큼 필요하다. 그런데 인슐린 기능이 저하되면 기존의 인슐린 100으로 혈당을 다 조절하지 못하게 돼요. 즉 인슐린이 200 정도 있어야지 이 혈당을 조절할 수 있는 거죠. 즉 인슐린 기능이 저하된 것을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인슐린 저항성 상태가 지속되면 체내에 인슐린 수치가 높게 계속 유지가 되거든요. 인슐린 수치가 높게 유지가 되면 우리 그 당분이 간이나 근육에 저장이 안 되고 지방세포에 저장이 됩니다. 지방세포에 저장이 되고 지방 분해도 억제가 되고, 이렇게 돼버리면 내가 조금만 먹어도 지방으로 가기 때문에 살찌는 체질로 변하게 됩니다. 조금만 먹어도 살찌는 게 살찌는 체질이죠. 이렇게 살찌는 체질로 변하게 됩니다.
즉 여기서 다시 뒤로 돌아가 보면 살찌는 체질이 왜 생기냐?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 있기 때문에 살찌는 체질로 변하게 돼요. 그러면 인슐린 저항성이 왜 생기냐? 내장지방, 즉 내장지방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 이 내장지방을 없애는 게 살찌는 체질에서 살 안 찌는 체질로 바뀔 수 있게 하는 방법이 되고, 또 내장지방을 없애면 복부 비만에서 탈출하게 되겠죠. 이 바로 내장지방을 없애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면 내장지방을 없애려면 어떻게 되냐? 바로 당분, 소화 흡수가 잘 되는 정제된 당분을, 만약 결론을 말하자면 정제된 당분을 결론을 말하자면 정제된 당분, 즉 소화 흡수가 잘 되는 밥이나 빵, 국수, 설탕 등등 소화 흡수가 잘 되는 정제된 당분을 과다 섭취를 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즉 복부 비만에서 탈출하고 살 안 찌는 체질로 바꾸는 방법은 정제된 당분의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